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요즘 염색이나 펌을 많이 하는 시대라 그런지 모발도 많이 상하고 두피에 자극을 많이 주면 또 탈모도 잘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럴 때 딱 사용하기 좋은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샴푸는 25년에 탈모 연구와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샴푸라고 합니다. 그리고 탈락 모발수 74%를 개선해준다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알려드리려고 사용하기 전의 모습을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 요즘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땀도 많이 나면서 머리카락이나 두피에 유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머리카락도 잘 빠지는 편이라 앞쪽 모발이 얇아지면서 비어 보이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머리카락이 많아 보여도 앞쪽 모발이 상대적으로 얇고 모발량이 적기 때문에 볼륨이 없어 보이는 게 늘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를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카락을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적셔준 후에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를 사용해 볼 건데요. 색은 투명한 색이었고 일반 샴푸 제형과 아주 비슷했어요. 유분이 있는 두피에 열심히 마사지를 해주었는데 시원한 민트향이 나면서 정말로 개운하더라고요. 보통 민트향이 나면 두피가 화한 느낌이 드는 샴푸도 있는데 이거는 화하지는 않고 향만 났었고 거품도 잘 나서 정말 두피가 깨끗하게 닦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마사지를 해주고 나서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헹구어 주었는데요. 정말로 개운하더라고요. 처음 사용하고 나서의 머리 빠짐 정도인데요. 과연 얼마나 개선이 될지 열심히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에이플러스랩 샴푸를 1회 사용한 모습인데 두피에 유분기가 많이 개선되었죠? 이전에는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떡이 져있는 상태였는데 그야말로 한 번 사용했는데도 진짜 상쾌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이플러스랩 샴푸는 두피와 모발 관리에 좋은 검정콩 추출물이 35%나 함유되었다고 해요. 검정콩이 탈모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다음날 운동하고 열심히 에이플러스랩 샴푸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건강한 두피를 위한 pH balancing care 샴푸이고 15가지 걱정 성분이 첨가되지 않아서 민감한 두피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두 번째는 머리카락 빠짐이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명히 첫날보다 빠짐의 정도가 훨씬 줄었어요. 사실 이거 보고 에이 저거 몇 가닥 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믿는데요. 정말로 있는 그대로 촬영을 했습니다. 저도 촬영하면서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사용할 때 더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 모발량이 적고 모발 두께가 얇아서 앞쪽에 볼륨이 없어 보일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머리카락 빠짐 정도가 개선이 되면서 좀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더 꾸준히 사용하면 더 많은 개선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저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